안녕하세요. 광수엄마입니다. 씻어서 준비한 쑥갓 200g, 손질해 씻어 준비한 오이 반 개, 양파 50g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은 여름철 밑반찬으로 쑥갓 오이무침 맛나게 버무려 볼게요. 쑥갓은 먹기 좋은 길이로 썰어서 준비해 주고요. 오이 반 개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 주고요. 약간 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고, 양파 50g 얇게 썰어서 준비해 주고요. 청양고추 1개 준비했어요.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주고, 길게 썰어서 준비해 놓고요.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 드세요. 쫑쫑쫑 썰어서 준비해주고, 고춧가루 1수저 반 넣고요. 고추장 반 수저예요. 진간장 반 수저 넣어주고요. 다진 마늘 듬뿍 반 수저예요. 2배 식초 반 수저 넣고 황설탕 반 수저 넣어 양념장 버무려주고요. 양념장이 어느 정도 버무려졌으면 준비한 오이를 넣어주고 양파도 넣고요. 오이, 양파, 양념장과 함께 버무려주고요. 오이와 양파가 어느 정도 버무려졌으면 준비한 쑥갓 200g을 넣고 쑥갓 넣고 다시 한번 살살살 버무려주고요.
양념과 쑥갓이 어느 정도 버무려졌으면 대파 20g 정도 미리 썰어서 준비했는데요. 넣어주고요. 청양고추도 넣고 참기름 한 수저예요. 통깨 반 수저 정도 넣어주고 대파, 청양고추, 참기름, 참깨 넣고 다시 한번 버무려주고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여름 밑반찬으로 쑥갓 오이무침 맛있게 버무려 봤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여름 밑반찬으로 쑥갓 오이무침 맛있게 버무려 봤어요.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